오매벌로 시작을 하면은 일단 대박을 올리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에가 이거 집 짓는데 해보신 분들 며칠 가요? 여기서 조소에서 벌집이 내려오는데 저는 대박을 이걸 안 해봐서 사실은 잘 몰라요. 며칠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서 얘네들이 조소를 해서 집을 짓는 데까지. 더더군다나 여기에서는 왜냐하면 계량벌통이고 경황판을 치고 나서 여기서 벌이 조소를 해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럴 바에는 지금 가지고 계신 거 아니면 없으면 사서라도 반 정도 된 대박 짝짝 일자로 내려온 걸 골라가지고 올려주는 게 제일 빠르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 이게 이렇게 됐으면 물론 사양기를 여기다 달을 수도 있어요. 안 달고 밑에다 할 수도 있어요. 양쪽에다 사양기를 걸고 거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이 첫 장에 꿀이 절반 정도가 차 있는 걸 넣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오매벌이잖아요. 오매벌이면 터져나갈 공충판이 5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오매벌을 넣어준 다음에 이제 5장 넣었죠. 한 장이 여기도 꿀이 어느 정도 차준 걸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오매벌에서 봉판이 터져 나오면서 일벌들이 청소를 해서 알을 까잖아요. 근데 대부분 여기에 오매벌이 공충판이 꽉 쩔었으면 이 쇠 소비를 그냥 가운데다 질러준다고. 분봉열 날까봐. 습관적으로 토봉은 꼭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매벌에 7개를 넣고 대박을 올리는 거예요. 이걸요. 올리는데 이제 올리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근데 이제 여기다 꿀장을 넣으면 넣자마자 눌러붙었어요. 그건 경험을 한 거예요. 경험치예요. 그러면 바로 이제 조수하기 시작하면 얘네들이 그 대박을 꽉 채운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와요. 조소를 금방 안 해요. 여기다 꿀을 채운 다음에 조소를 해서 이렇게 쭉 내려온단 말이에요. 내려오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다 보면 벌이 부족하면 그러니까 벌 싸움이에요. 이게 머리 싸움이 아니라 벌 싸움. 벌이 이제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기하급수로 벌을 계속 채워주는 거예요. 봉판을 2장을 놓고 뒤에다가 화분떡을 넣어줘요. 이 뒤에 이제 이 구조가 여기 화분떡을 넣어주라고 높여놨잖아요. 그러면은 뒤에다가 화분떡을 넣어주고 화분떡을 조금만 넣어주고 그 뒤에다 넣어주면 봉판이 터져 나옵니다. 터져 나오면 이게 빈 소비가 되죠. 그죠? 이 소비를 갖다 질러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새 소비를 넣어주지 말고. 그러면 우회로 벌이 안 나오고 기하급수적으로 벌이 여기 늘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꿀을 하잖아요. 여기다 꿀을 채우잖아요. 채우면 격왕판을 치면 대부분이 거의 그래요. 밑에서 떡을 져서 올라오고 위에서 내려오고 양다리를 걸쳐요. 양다리를 걸치는 걸 갖다가 이게 하나가 포인트예요. 별것도 아닌데 사실은. 왜? 이게 있음으로써 덧집을 못 짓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 그래서 이걸 갖다 그냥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만큼 올라오는 거예요. 위에서 올라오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짓는 꿀이 더 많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걸 갖다 덧집 방지용으로 해서 이걸 갖다 올려주면 이제 얘네들이 위에다 짓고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내려오면 뭐가 문제냐면 이제 이게 대박 꿀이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벌이 많으니까 두 장을 올려줘요. 대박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에 네 개는 먼저 선수리로 쫙 내려와 버려. 끝까지. 그러면 우리가 보면 벌써 분봉열 막혀서 밑에 보니까 여기 달랑달랑 찼어. 그럼 또 올려줘 버리는 거야. 그러다 보면 두 칸은 아예 안 내려오고 네 칸만 열심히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한 칸씩 힘들어도 한 칸씩을 올려줘야 돼. 왜? 야는 다섯 칸이면 두 칸은 무조건 따도 돼요. 왜? 여기에는 꿀만 채웠고 공개를 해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일반 대박에서는 뭐 애벌레 있지 화분떡 있지 이러다 보니까 그게 잘라져 나가는데 다섯 칸이면 두 칸은 충분히 따도 돼요. 그러면 야가 어느 정도냐면 요 정도 이렇게 봐서 찰랑찰랑할 때 하나 올려주고 찰랑찰랑할 때 하나 올려줘야 개가 반듯하게 양봉처럼 쫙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개가. 그래서 이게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부분 지금까지 대박을 하다 보면 두 개씩 올려준다고요. 어이씨, 분봉 날 것 같아. 그리고 분봉열은 여기서 발생하지 여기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빡빡해도 상관없어. 그러면 여섯 줄이 짱짱 내려온 다음에 해야죠. 그리고 만에 하나 이게 이제 뒤틀리면 다 아시잖아요. 벌 키우는 분들. 뒤틀리면 할 수 없이 반대박 올려줘야 돼요. 왜? 이쁘게 내려와야 상품 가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섯 칸을 이어서 다시 내려올 때까지 한번 잠재워야지. 이게 원래 이거 올리면 그만큼 손해예요. 이게 반듯하게 내려오는 게 제일 관건이거든요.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만 해서 대박은 어떻게 보면 간단하기도 하고, 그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야는 4월부터 올리면 4월 말일이나 5월 초면 따요.
근데 일반 대박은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6월달은 극히 드물고 웬만하면 7월달에 따는 것 같더라고요. 두 개씩은. 근데 얘는 계속 올리면서 두 개씩 따고 벌을 기하급수로 보충을 하니까 천연꿀이든 사양꿀이든 똑같아요, 방식은. 왜? 천연꿀도 밀원이 많을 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4월, 5월, 6월 3개월 빡빡하게 따잖아요. 그리고 천연꿀은 굳이 뭐 공개가 했든 안 했든 관계없어. 그냥 어느 정도 했으면 막 4개 따도 돼. 근데 사양꿀은 판매를 해야 되니까 밀개가 100% 돼야 되고 수분이 21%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근데 뭐 천연꿀은 뭐 수분하고 관계없이 날려버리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걸 갖다가 그렇게 해주면은 빨리 꿀을 딸 수가 있고 많은 양을 꽃배기로 할 수가 있는 게 머리를 잘 굴리고 이것처럼 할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이따가 이제 질문을 좀 받고 이제 계량통으로 넘어갈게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 뭐요 밴드에 그걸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사양은 여기다 하나 밑에다 하나 그건 자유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하려면 자동 사양기를 밑에다 달아서 그냥 놓고 이것도 자동 사양기지만은 근데 이제 벌이 많으면 사이드로 놓으면 좋죠. 밑에다가 양쪽에다가 두 개를 걸어버리면. 이게 작년에 해보니까 벌이 많은데 한 개를 사양기를 걸으니까 좀 왜소했어요. 적었어요. 그래서 저 밖에 양봉을 갖다 지금 두 개를 걸고 테스트를 하는 중이거든요. 사양기, 자동 사양기를. 근데 하나였을 때는 요만해서 걔네들이 물어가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많은 인원이 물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일반 사양기를 넣었을 때하고 하니까 확실히 틀렸어요. 그래서 사양기를 뭐 이게 자동 사양을 안 하면 힘든 게 뭐냐면 들었다 놨다 이게 힘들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웬만하면은 자동 사양을 하는 걸 또 권장을 하고 자동 사양을 했을 때 꿀이 얼마만큼 채워지는지 들어가는지를 알고 또 한 가지는 아까 그렇게 했을 때 소비를 2주에 한 번 정도 보시라고요. 막 궁금하니까 이제 이거 됫박 이렇게 내려놓고 또 보잖아요, 계속. 근데 2주 정도에 봐도 상관이 없어요. 지들이 알아서 봉충판 떠져 나오면 다시 하고, 2주에 보는 경우는 뭐냐면 얘네들이 사양을 하다 보니까 이 꿀을 다 채울 수가 있거든요. 채우면 이 꿀은 빼줘야지. 너무 꽉 쩔었으니까. 근데 그거하고 봉판을 여기서 지원하면 하나하나씩 빼줘야 되잖아요. 이게 신매여서 좋은 건 없어요. 벌이 많아서 이 위로 치야지 밑에 이게 신매가 쫙 있는 게 뭔 득이 있거든. 상상을 해봐요. 그러니까 위에 아래는 7매가 적당해요. 그러니까 8매도 필요 없어요. 7, 8매는 뒤에서 지원해주는 걸로 나가고 위에서 붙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래도 여기 소비가 많으면 다 일이 늘어붙죠. 벌들이. 위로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러고 사양을 해주면 얘네들이 밑에서 위로 빨아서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만 생각하시면은 이게 원리는 간단해요. 그래서 일반 대박하고 이거하고 했을 때는 이 장수가 차이점이 많이 난다고. 많이 나고 깨끗하고 양봉 저리가라로 똑같이 대우받고 이걸 판매가 빨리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이게 1000개 달 건 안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되죠. 5개니까. 5개니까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그 1000개, 네. 즘 뜨거울 때는 이제 저도 이게 개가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모르니까 5개 정도에서 1000개 제가 무너지는 건 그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벌집 저기 대박에. 왜 7, 8, 9개 했을 때 막 쭉쭉쭉쭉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이건 계속 가리를 하잖아요. 3개 하면 2개 따고 또 5개 되면 2개 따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쟤네들이 이제 붙이는 토종벌은 습성상 양봉보다 붙이는 게 엄청 지독해요. 어느 때 이 사이사이도 다 붙일 때 있어요. 지금 얘는 이쁜 거예요. 어떤 놈은 여기 가운데 가운데 다 이렇게 점점점점 다 붙여놔요. 그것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가운데 붙인 건 별로 문제가 안 돼요. 단 화분이 들어가지 말아야 되고 봉판이 빠져나와갖고 개가 찔기면 안 된다는 그 얘기를 하고 싶고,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하고 다음은 이제 저기를 할게요.
개강판 있습니까?